시청자 여러분, 제이 부로 돌아왔습니다. 어, 기독교 대한감리회 미주 자치연회 감독 임승호 목사님을 모셨습니다.
예.
코로나 팬데믹을 맞으면서 그때하고 지금하고 어떤 점이 가장 많이 차이 나는가요?
뭐 아무래도 이제 교회에 여러 가지 어 이제 활발한 그 프로그램들이 있었는데 뭐 팬데믹에서는 뭐 주일 예배도 어 드리기 힘든 그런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또 이제 우리 이민교회는 항상 점심 식사 같이 하는 게 성도들의 큰 교제인데 <clears throat> 지금 이 년 가까이 교회에 이제 점심 식사가 없어져 버렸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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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
이제 아, 열심히 교회 나와야 된다고 지금은 말할 수 있는 형편이 아니라서 뭐 목사가 그렇게 이야기했다가 나왔는데 혹시라도 확진이 되면 예, 그건 이제 좀 그래서 지금은 그냥 성도들의 믿음에 맡기고 있습니다.
말하기도 그렇고, 네, 네. 그렇죠. 네, 네. 네. 음. 진짜 가난한 교인들이 지금 날로 늘어나고 있는 그런 <laughs> 시대라고 말할 수 있죠. 목사님, 사모님 어디서 만나셨어요?
어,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저는 이제 해병대를 제대하고 저기 저 화양동이라고 하는 데 있는 화양감리교회가 있어서 거기에 이제 그때
네. 목사님, 죄송합니다. 혹시 그 해병대에 있을 때는 체중이 어느 정도?
예. <laughs> 제가 해병대 입대할 때 에, 팔십 킬로그램 정도 됐던 것 같아요.
네. 네, 네. 아,
팔십 한 이, 삼 킬로그램 됐던 것 같은데 어, 해병대 입대하고 일 년 딱 지나고 난 다음에 오십팔 킬로그램가 됐습니다.
네, 네. 아, 네. 지금 조만하네요.
그때는 정말 날씬했죠.
네.
예.
어, 그때는 완전 연예인 같았겠네요.
<laughs> 예.
아이돌. <laughs> 그리고 그때 그렇게 날씬할 때 사모님 만났나요?
아니죠. 이제 <clears throat> 제대하고 그렇죠.
음, 음.
다시 몸이 이렇게 불어나기 전에 팔십일 년도에 그 화양감리교회에 이제 전도사로 어 이제 가서 이제 중고등부 학생들 맡아서 그때 그때 만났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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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집사람은 그때 이뻤습니까?
<laughs> 뭐 그 교회에서는 뭐 제일 뭐 잘 나간다고 말 잘못하면 지금 이제 내 나, 나, 예.
제일 이뻤습니까? 근데 <laughs> 그러네요. 아니, 제가 이제 말한 거는 남한에 오니까 참 남자들이 여성에 대한 예의와 그걸 너무 잘 지키더라고요. 우리 집사람 너무 멋있다 해서 보니까 우리는
음. 근데 이제 내 나이가 이제는 잘못하면 집사람한테 쫓겨날 나이가 됐기 때문에, 예.
이런 일도 있어요. 근데 네. 아, 했잖아요, 제가. 너무 사모님으로서는 최고의 사모님이셨어요.
그 북한의 인민들이 그 저 김일성이나 김정일이나 이 수령 동지 이렇게 찬양하듯이 그렇게 와이프를 찬양 안 하면 잘, 잘못하면 이제 어, 강아지는 데리고 가도 나는 안 데리고 가.
네, 네, 네. 네. 네, 네. 네. 좋습니까? 네. 어떡하지, 어떡하지. 저 배았다 안 가지. 강아지를 데려가도 남편을 버리고 간다.
그래서 이, 어디로 이사 갈 때면 어, 강아지를 내가 안고 있어야 된다고.
네. 네. 어, 그래야 강아지 데려가기 위해서라도 남편을 못 버린다.
못 버리니까.
와, 이거 사람들이 노하우를 알았네. 목사님, 미국에서 이제 산지 몇, 몇십 년이 됩니까?
예. 나는 천구백팔십오 년에 한국을 떠났어요.
네. 네, 네.
그래서 일본에서 한 팔 년 정도 이제 목회도 하고 공부도 하고 그러고 지내다가 천구백구십삼 년에 미국을 왔으니까 올해가 이천이십이 년이니까 이제 한 삼십 년 돼가네.
네. 네. 삼십 년 동안 목사님은 너무 많은 걸 이루셨어요. 대학을, 신학대학, 그 미 연방, 그, 저, 뭡니까, 칠십여 개가 넘는 대학교?
에이.
신학교.
아, 이, 이 엘에이 인근에 칠십여 개의 그 한인 신학교들이 있는데 뭐 다 이제 군소 신학교들이죠.
엘에이 인근에 신학교가. 예. 그렇죠. 군사, 군사 신학교들인데 거기에서 진짜 미 연방 이 허가를 맡은 교회가 여덟 개 중에 한 교회잖아요.
예, 그러니까 신학교, 신학교가 예, 예.
신학교가. 네, 대단한 일을 해내신 것이요. 진짜 든든한 하나님 빼기 아니고서는 또 목사님이 또 이 카리스마와 이 또 그런 게 아니고는 해낼 수 없는 일을 해내셨고, 그러면 목사님 저는 또 물어보고 싶은 게, 어, 지금 저 한국에서 그 감리교 총회 하면 팬데믹 기간에 얼마나 나가셨나요?
예. 아, 팬데믹 기간 동안에 한국의 자가격리가 시행되고 있을 때는 뭐 교회를 너무 오래 비워야 되니까 나갈 수가 없었고, 작년에 이제 그 자가격리 면제를 잠깐 직계가족 방문할 수 있게 열어준 때 있어서 작년에 한 세 번 정도 어, 한국의 예, 감독회의에 참석하기 위해서 나갔다 왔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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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음, 음, 네, 네. 아, 그때 있었죠? 네, 네. 한 번도 아니고 세 번씩이나 나오셨으면. 그러면서 전화 한 통도 안 주시고.
<laughs>
<laughs> 네, 어쨌든 안 찾아주셔서 밥값은 내지 않게. 아니, 이제는 그 전에 계속 사주시는 것만 먹다가, 이젠 저도 이제 사역의 시간이 길어지니까, 아니, 나중에 이제는 좀 대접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.
예.
남들 사람들이 사주니까 그것이 당연한 걸로 생각했어요. 그러면 목사님, 지금 이게, 어, 기독교계가 온 세계가 지금 이렇게 팬데믹으로, 그 다음에 또 오미크론으로, 변종 바이러스로 너무나도 지금 막 통증을 앓고 있잖아요. 근데 유독 한국이 저렇게 막 많이 변수가 있고 한데 어떻게 생각합니까? 지금.
예.
그런데 우리 교회도 팬데믹 때문에 어, 많이 어려워진 건 사실입니다.
네. 네, 그렇죠. 네.
그러나 저는 개인적으로는 우리 한국 교회의 상황 속에서 이 팬데믹은 오히려 하나님이 주신 어, 축복의 기회가 아닌가 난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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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멘, 아멘, 할렐루야.
제가 지나간 한 사오십 년 폭발적인 부흥을 이제 이루다가 뭐 이미 천구백구십 년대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이제 예, <laughs> 그저 그건 이제 천구백이 년인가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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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양 장대현부터? <laughs> 네.
그 저 천구백칠 년, 예.
천구백칠 년, 천구백칠 년.
천구백칠 년에 이제 평양의 대부흥 운동으로부터 시작해서 이제 육이오 이후에 한국 교회가 굉장히 그 성장을 했는데, 지금 현재 한국 교회가 한국 사회의 존경과 신뢰를 받고 있는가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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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우리가 너무 그 교회 성장에만 눈을 돌리다가, 물론 이제 그동안에 한국 사회도 경제적인 성장을 이루었잖아요.
네. 네, 그렇죠.
그러니까 한국 교회도 사실은 그, 어, 한국의 그런 경제 성장과 맞물려서 한국 교회도 성장을 한 건데, 어, 뭐 저도 역시 거기에 대해서 책임에 자유로울 수 없는 사람이거든요.
네. 네. 네, 네, 네. 음. 네, 네.
근데, 어, 목사님들이 교회를 자신들의 어떤 사회적 출세나 입신양명의 수단으로 잘못 생각한 부분들이 많이 있지 않나.
네. 네.
닥치니까 뭐 내려놓기 싫어도 뭐 내려놓을 수밖에 없는, 예, 그런 상황이 돼서 우리 연회 안에서도 많은 목사님들이 만나면, 어, 기본적이고 가장 원론적인 문제들에 대해서 고민하고 또 많은 회개하고, 이 팬데믹은 오히려 한국 교회에는 큰 축복일 거라고 생각합니다.
네, 네, 맞습니다. 예, 예. 네. 네. 네, 네. 축복의 기회. 예.
예.
저도 팬데믹이 시작되면서 집회가 끊기더라고요.
예.
그래서 목사님들이 막 전화 오기 시작하더라고요. 선교사님, 아니 집회를 못하면 선교사님 어떡합니까? 뭘 어떻게 한답니까? 하니까 아니 그래도 선교사님은 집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물질을 주셨는데 그게 끊기면 북한 선교는 어떻게 하고 방송은 어떻게 하고 막 여러 가지 걱정해 주더라고요. 근데 전 그래서 근심 걱정, 그때 쌀도 없었어요. 아무것도.
아, 그랬어요?
저는 일요일이면 주일이면 무조건 집회를 가면 사모님들 권사님들이 막 챙겨주셨어요.
예.
그리고 일주일 동안 냉장고에 여놓고 그냥 저는 이제 밥에 먹을 시간도 없었죠.
예.
뭐 그냥 아, 그랬는데 아니 부산에서 오리 불고기를 이 양념 재워놓은 거 한 박스 보낸다. 정읍에서 쌀을 보낸다. 정읍 요양원에서는 또 어, 멸치볶음 하여튼 반찬만 일곱 여덟 가지 밑반찬 막 이렇게 공급하시고 엘리야를 까마귀를 통해서 공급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그 팬데믹 기간에 아 그다음에 또 저보고 선교사님 그 코로나 때문에 집회를 못하는데 우리 기업 예배를 와서 좀 인도해 주십시오.
예. <laughs> 예. 예.
간증해달라고도 안 하고 예배를 인도해달래요. 아, 저 그런 건 못 해봤는데요. 아, 그냥 오래요. 갔습니다. 그래서 보니까 흐름을 보니까 뭐 하나님께서 기도하니까 하게 만드시더라고요.
음.
그래서 가서 설교도 멋있게 했어요. 그리고 그다음에 계좌번호 두고 가래요. 그래서 그래서 한 뭐 만 원면 한 백만 원 정도 주시겠지. 우리의 필요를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 그렇게 순간순간 그 필요한 때마다 역사하시고 채워주시는 걸 보고 너무 놀랐어요.
예, 하나님 은혜죠.
네. 그래서 저는 팬데믹이 저한테는 엄청난 축복의 기회로, 그 다음에 건물이 교회가 아니다.
예, 그렇죠.
개개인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다 하는 말씀 주시더라고요.
예, 예.
그래서 팬데믹에 대한 목사님이 너무 올바른 그, 어, 신앙관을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뭐 저만 그런 게 아니라 많은 목사님들이 그렇게 생각들을 하시고 계세요.
네. 아, 그래요? 네.
예,
아무래도 한 일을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예, 예, 예.
예, 좀 쉬었다가 다시 오겠습니다.